친구들 안녕. 오늘은 2021년 1월 13일이에요. 함께 큐티를 시작할 텐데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시간과 은혜를 허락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이 말씀에 집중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 내려주시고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수요일 제목은 무엇이 더 쉬울까요? 누가복음 5장 12절에서 26절 말씀이에요. 그림을 한번 살펴보면 주위의 사람들은 굉장히 놀라하고 있고 중간에 있는 사람은 굉장히 기뻐하고 있어요. 이 사람의 과거를 보면요, 이 사람은 항상 누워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오늘 이 사람이 일어서서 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사람들은 놀라하고 있는 거겠죠? 이렇게 그림만 보고 제목만 보고 말씀 구절만 본다면 우리가 말씀을 이해하지 못해요. 한번 읽기를 할 거예요. 중풍병에 걸린 사람이 어떻게 되었는지 살피면서 오늘 말씀을 소리내어 읽어보세요. 포인트는 중풍병에 걸린 사람이 어떻게 되었는지 살피는 거예요. 읽어보겠습니다. 그때 어떤 사람들이 중풍병 걸린 사람을 침상에 눕힌 채로 데려왔습니다. 이들은 병자를 데리고 가서 예수님 앞에 보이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예수님께 데리고 갈 방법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지붕 위에 올라가서 지붕을 뚫고 환자를 침상 위에 누인 채 예수님 앞 한가운데로 매달아 내렸습니다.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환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친구여, 네 죄가 용서받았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이 속으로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사람이 누구인데 하나님을 모욕하는가? 하나님 외에 누가 죄를 용서할 수 있단 말인가? 예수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그들에게 대답하셨습니다. 왜 마음속으로 그런 생각을 하느냐? 네 죄가 용서받았다라고 하는 것과 일어나 걸어라 하고 말하는 것 중에서 어느 것이 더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이 세상에서 죄를 용서하는 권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려는 것이다. 예수님께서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말한다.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거라.
그 즉시 그 사람은 사람들 앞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누웠던 침상을 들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중풍병에 대해서 보면 뇌에 핏줄이 문제가 생겨서 몸을 마음대로 움직이지 못하는 병을 얘기해요. 우리가 이 뇌에서 신호를 보내는 몸에 마비가 걸려서 몸이 말을 듣지 않는 거예요. 고통스러운 병이겠죠. 그리고 모독. 모독은 말이나 행동으로 욕하고 더럽히는 거예요. 우리가 중풍병에 걸린 사람의 상태에 대해서 알게 되었고요. 두 번째 읽기를 할 텐데요. 자, 두 번째 읽기는 예수님의 동그라미 표시를 하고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에 밑줄을 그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율법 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의 네모 표시를 하고 그들이 속으로 한 생각을 물결을 그려보는 거예요. 이제 예수님과 율법학자들의 대화를 우리가 함께 보는 거예요. 한번 읽어볼까요? 자, 우리 뿌띠님들 두 번째 읽고 나서 오늘 본문인 누가복음 5장 12절에서 26절 보면서 어떤 내용인지 더 잘 알겠죠? 이제 중풍병자를 치료하신 예수님, 그리고 율법학자와 바리새파가 속으로 생각했던 생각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속으로 생각한 걸 아시고 말씀해 주시는 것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이제 중풍병자를 치료하실 때 먼저 하신 말씀이 친구여 네 죄가 용서받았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율법학자와 바리새파 사람들은 동시에 이렇게 생각해요. 이 사람이 누구인데 하나님을 모독하는가? 하나님 외에 누가 죄를 용서할 수 있단 말인가? 라고요. 왜 이렇게 생각했냐면요. 구약시대 때, 그러니까 뭐 여러분이 잘 아는 모세, 다윗, 솔로몬 때부터 예수님 계신 그 시대까지 보면 하나님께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됐을까요? 하나님의 성전에 나아가서 제물을 드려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죄와 나의 잘못과 나의 실수를 제사를 통해서만 용서받을 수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율법학자와 바리새파 사람들은요, 제사를 드리는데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친구여, 네 죄가 용서받았다. 누구를 통해서? 나를 통해서. 그리고 말씀하세요.
그러나 인자가 이 세상에서 죄를 용서하는 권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려는 것이다. 하나님의 성전에 나아가서 제사로만, 그 제물로만 용서를 받았는데 이제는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죄를 용서하는 권능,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이 땅 가운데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주고자 했던 거예요. 죄를 용서하는 권세가 있으심을 알려주시고 또한 중풍병자를 먼저 치유하실 때 가장 먼저 하신 말씀이 친구여, 네 죄가 용서받았다. 그 용서받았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먼저 말씀하시고 나서 이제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거라. 그렇게 말하고 나서 중풍병자는 벌떡 일어나서 자신의 집으로 갑니다. 그런데 먼저는 죄를 용서받았고 그 다음에 자신의 몸이 중풍병이 치유받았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어요. 율법학자와 바리새파 사람들은요, 깜짝 놀랍니다. 왜? 하나님 외에 그 어떤 사람도 죄를 용서할 수 없는데 이 사람이 죄를 용서했고 또한 치유했다는 것을 보여줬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오늘 그림이 더더욱 잘 알 수 있지요. 바리새파와 율법학자가 놀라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세 번째 읽기예요. 세 번째 읽기는 질문이 두 가지 있는데요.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은 무슨 생각을 했나요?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무엇을 알려주려고 하셨나요? 네, 함께 볼게요. 세 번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세 번째 하고 다 읽었는데요. 첫 번째 질문의 대답은 이 사람이 누구인지 도대체 하나님을 어찌 모독하는가? 맞아요. 21절을 보면 이 율법학자와 바리새파 생각이 굉장히 잘 드러나 있어요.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먼저 죄를 용서하셨고 그 다음에 그 중풍병을 치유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봤어요. 분명 이 속에 있던 생각이 놀라했을 거예요. 두 번째 질문의 대답은 24절, 이 세상에서 죄를 용서하는 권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리려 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 기도하고 실천해요예요. 우리가 함께 기도할 것은 우리가 회개에 대해서 배웠고 어제는 또 베드로를 통해 예수님께서 만나 주셨고 또한 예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베드로에게 힘을 북돋아 주셨어요. 그리고 오늘 이제 중풍병자에게 죄를 용서하는 권세가 있으심을 말씀하시면서 죄를 용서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봤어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많은 모습을 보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너무나도 많은 잘못과 때로는 생각으로 죄를 범하기도 해요. 잘못된 마음을 가지기도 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또한 우리가 회개함으로 다시 새로운 마음으로 우리의 생활을 하고 긍정적이고 좋은 마음을 가지기를 바라세요. 우리의 마음을 좀 더 가다듬고 우리의 죄가 있다면 예수님께 용서를 구하는 오늘 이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중풍병자를 용서하셨듯이 또한 우리를 용서해 주실 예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셔서 우리를 사랑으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회개함으로 다시는 잘못이나 죄에 대해서 좀 멀리할 수 있는 우리 뿌띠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시고 우리 친구들의 건강 지켜주시고 날마다 함께 하셔서 믿음도 성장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늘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뿌띠님들 오늘도 너무나도 수고했고요. 또 내일 만나요. 안녕.